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에게 어, 받으신 수당, 예, 수당 하- 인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이 지금 회원님들 중에 이제 수당을 어떻게 인출하는지를 모르셔가지고 문의를 해주셔서 어, 제가 일단 시험 삼아 어, 제가 직접 어, 인출하면서 찍은 동영상을 어, 바탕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국민은행 씨디인데요. 자, 은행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예, 뭐 순서가 좀 다를 수도 있고 어, 표기되는, 그렇죠? 예, 표시되는 어, 내용이 다를 수도 있는데 어, 대체로 어, 이렇게 유형은 비슷해요. 예, 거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것을 눌리시느냐가 음, 그게 이제 궁금한 사항인데, 일단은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어, 보, 보여드리는 동영상을 어, 골자로 해서 어, 여러분들이 관련 어, 이제 내용들이 나올 때 예, 어떤 것을 터치하면 되느냐, 예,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작할게요. 자, 일단 동영상이 지금 이제 이걸 찍으면서 어, 동영상은 이제 깨끗하게 나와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어, 지금 보시는 어, 화면에서는 약간 동영상이 끊길 수가 있어요. 예, 지금 이걸 컴퓨터로 찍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예, 양해 바라고 제가 원본, 원본 동영상은 예, 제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폰 꽂이는 기기 오른쪽 상부 중단에 있습니다. 이어폰 꽂이기에는 카드 인출구가
자, 일단 카드를 넣으시면은 자, 자, 지금 보이시면 이제 other language라고 해가지고, 그렇죠? 다른 언어, 그렇죠? 다른 국가의 언어를 어, 글로벌 서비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 카드를 넣으실 때 뭐 글로벌 서비스가 나올 수도 있고, 그렇죠? Other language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English, 예, 영어가 바로 여기 English로 바로 첫 화면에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되고, 자, 간혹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은행 말고 어, 편의점에 이제 있는 에이티엠기나 어, 이제 씨디 이제 삼백육십오 일 코너에 카드를 넣으셨을 때, 뭐 비자 마스터, 어, 그렇죠. 비자 마스터가 표기된 어, 씨디기에서는 이제 마스터로, 그렇죠. 체크하시면 이제 터치하시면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 거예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먼저 이제 은행은 거의 이제 다 되는데 간혹 단위, 단위농협이나 새마을금고에서는 예, 그죠? 수당 인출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이 어, 가능하면 예, 좀 은행이 뭐 신한이나 우리 좀 큰 은행에, 뭐 기업은행도 마찬가지고 큰 은행에 가시면은 이제 이게 글로벌 서비스로 어, 여러분들이 그죠? 인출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이 카드들은, 카드는 이게 국내 카드가 아니고 해외에서 이제 발급한 카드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카드 사용이 이제 외국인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죠? English가 나오죠? 예. English가 먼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걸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둘 중에 하나가 이제 중요합니다. 우리 간혹 이제 서비스를 이제 우리가 여기 뭐 카드를 넣으면은 domestic, 그죠? 국내가 있고 우측에는 이제 foreign이라 가지고 해외라고 그러는 뜻이에요. 자, 국내용 카드와 해외용 카드, 이게 차이점은 아무래도 이제 국내에서 발급한 어, 해외 마스터 카드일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해외에서 카드를 가지고 와서 예, 국내에서 인출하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서비스를 받으실 때 어, 제일 첫 화면에 뭐 이게 foreign이 먼저 나올 수도 있어요. 아까는 글로벌 서비스라고 나오지만 foreign이라고 해서 이게 외국이라는 뜻입니다. 예, 이게 제일 처음 카드를 넣자마자 이 foreign이 먼저 나올 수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하셨으면 해요. 자, 화면을 좀 더 제가 확대를 해볼게요. 자, foreign이라고 나오죠? 자, English. 그렇죠? 영어로 돼. 예, 요거를 어, 여러분들이 이것만 나오면 바로 클릭 어, 터치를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이 둘 중에 하나만 나올 수도 있어요. 캐시, 어, credit, credit card cash advance. 그렇죠? 자, 신용카드라는 의미인데 이거는 어, 이게 이제 다른 은행에 가시면 이게 먼저 뜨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런 경우 이게 이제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밑에 보시면 cash withdraw라고 있어요. 이게 이제 withdraw는 어, 그 인출하다는 뜻이거든요. 인출. 그리고 saving amount. 그렇죠? 여러분이 예금된, 그렇죠? 카드에 있는. 예. 만약에 이 둘 중에 어, 하나, 어, 둘 중 이 두 가지 화면이 나온다면 이 위에 것을 클릭 어, 터치하시면 되고 이게 없고 이 밑에 게 있다면 이걸 이제 인출, 인출이라는 뜻이니까 이걸 누르시면 될 겁니다. 예, 간혹 이제 음, 여기 보시면 좀 내려가면은 inquiry라고 있어요. 그게 조, 조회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뭐 checking이라든지 조회는 하지 마세요. 조회하면은 어, 이게 해외 카드이기 때문에 조회 수수료가 나올 수 있다는 점 꼭 감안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거래 내역이나 그다음에 이제 잔고를 조회를 하시려면 이 씨디기에서 하지 마시고 우리가 쉽게 말하는 인터넷 뱅킹 하듯이 우리가 페이오니어 이 카드를 발급한 사이트 아시죠? 예, 거기에 접속하시면 어, 여러분들 수당의 잔고가 어, 항상 거기에 실시간으로 확인이 되고 거래 내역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어, 인출 업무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이제 메뉴가 있는데 자, 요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돼요. 예. 저는 일단 위에 걸 눌렸습니다. 자, 금액을 이제 테스트 겸 해서 일단은 예, 십만 원을 예, 터치하고 자, 이 화면은 뭐냐? 좀 앞으로 돌려, 돌릴게요. 음, 화면을 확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이거는 제가 지금 어, 잘못 눌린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미니멈, 그렇죠? 자, 미니멈, 맥시멈 해가 십만 원을 제가 이제 눌렸기 때문에 십만 원이 나와요. 그럼 여기에서 그냥 뭐 번호를 눌리지 마시고 예, 컨펌으로 그냥 바로, 그죠? 확인을 누르시면 돼요. 이거는 또 이거 화면 말고 어, 은행에 이제 씨디기마다 틀린데 오만 원권을 지급하는 그 기계가 있어요. 그런 경우 오만 원권을 몇 장을 받겠냐 해서 이렇게 여기다 수를 넣는 게 있거든요. 뭐 만 원짜리를 원하시면 그냥 확인을 누르시면 돼요. 그렇죠? 그냥 확인했습니다. 자, 핀 번호가 이제 비밀번호입니다. 자, 이제 현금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제 현금을 찾으실 때 아까 처음에 제일 첫 화면에서 뭐 English, 그다음에 foreign, 그렇죠? foreign이면 해외란 뜻이죠. 어, 그거를 이제 글로벌 서비스 이 셋 중에 하나가 분명히 나온다는 거, 그렇죠? 그 셋 중에 하나를 누르시면 되고 그 다음 화면에서 뭐 캐시 어드밴스라든지 뭐 아니면 뭐 cash withdraw, 그렇죠? 인출, 예, 그 둘 중에 하나가 나오면 그걸 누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금액, 뭐 금액을 누르시거나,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아니면 뭐 domestic, 그죠? 국내, 뭐 아니면 또 foreign, 아까 같이 두 가지 유형이 나왔을 때 domestic 하지 마시고 어, foreign이 나오면 foreign을 누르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아까 금액 누르셨으면 금액 뭐 만원짜리 아니면 오만원짜리 이거 선택하는 게 나오면은 어, 그 둘 중에 그냥 뭐 오만원짜리 안 하시고 만원짜리 현금으로 받으실 거면 그냥 컨펌 그냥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 눌리시면 어, 거의 다 인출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인출을 정상적으로 하시려면은 가, 어, 가까운 은행 중에 좀 어, 단위가 큰 은행에 가시는 게 자, 가장 낫고 어, 뭐 주변에 은행이 없다면은 뭐 편의점에 가셔서도 이제 충분히 가능한데 어, 편의점 같은 경우는 어, 약간 방식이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유형은 비슷하니까 거기서 이제 뭐 마스터 로고가 있다면 마스터 로고가 있는 그 기계에서 인출하시고 그래서 마스터를 클릭 터치하신 다음에 어, 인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시다가 어, 혹시 궁금하시면 저에게 어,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돈을 빼시다가 모르시겠으면 일단 이 화면을 먼저 참고하시고 난 뒤에 예, 그때 문의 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이었습니다.